오늘은 어떤 소식일까요?
해외 나갈 틈이 없네요. 우리나라가 이슈의 중심에 선 것 같아요.
네.
지난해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미국의 MIT 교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음.
한국이 노동 친화적 AI와 재생에너지에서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음흠.
어제 국회에서 열린 국회 토론회 현장이었는데요.
네.
AI와 에너지가 이제 새 정부 핵심 정책 기조로도 꼽혀서 매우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
네.
김성환 의원실과 국회 기후위기 탈탄소 경제포럼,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와 에너지전환포럼이 공동 주최한 토론회였습니다. AI 혁신 성장을 위한 에너지 정책 방향 토론회.
음. 음.
이 연사들만 보면 어휴 대단하구나 위상이 이를 정도인데요. 지난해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데런 에스모글루 MIT 교수가 기조 연설을 했는데요. 보이는 라디오에 일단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생기신 분입니다.
네.
예, 노벨상 옆에서 딱 사진을 찍으니까 좀 멋있네요.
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국은 특별한 위치에 있다.
왜
오늘 어제 기후토론회에서 주요 연사들이 굉장히 많아서요.
음.
빠르게 빠르게 한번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특별할까요, 우리가?
AI 미래가 아직 쓰여져 있지 않았고 미국과 중국만 주도하기에는 너무나 중요하다.
음.
이분의 관점은 뭐냐면 현재 AI 시대에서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그 자동화 중심의 범용 AI로 이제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에너지 수요 폭증과 노동자 배제, 사회 불평등 심화 같은 부작용을 초래할 수가 있다.
네. 음.
그래서 이분이 사실은 이제 그 경제학자이자 노동학자이거든요.
네.
AI 시대에 노동자가 배제되는 거 아니냐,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경종을 울려온 학자인데,
음.
한국 같은 제3국이 AI의 방향을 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노동 친화적인 AI를 같이 개발해서 노동자 소외 현상을 해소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음흠.
이런 부분을 강조를 했습니다. 또 한 분야는 역시 AI 하면은 얼마나 많은 에너지 수요를 극복할 것인가인데, 이 재생에너지는 모든 측면에서 엄청난 도전이고 AI와의 시너지를 통해서 이런 부분을 상호 보완할 수 있어야 된다. 예를 들어서 AI가 단순히 에너지 먹는 하마인 것이 아니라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을 극복하기 위한 지혜로운 도구로서도 쓰여질 수가 있다.
음흠.
그래서 한국이 노동 친화적 AI와 재생에너지 기반 성장이라는 새로운 길을 모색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 숙제를 우리한테 던질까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어떤 얘기가 있었나요?
혹시 뭐 재난 상황 있으면 지금 바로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 예. 전국 물놀이 수난사고 발생에 따른 안전수칙 안내가 행정안전부에서 왔습니다. 무더위가 지속되면서 물놀이 중 안전사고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수욕장, 해변, 하천, 계곡, 물놀이 할 때 반드시 구명조끼 착용하시고요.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하기, 음주 수영 금지입니다. 비가 많이 올 경우 물 바깥으로 대피, 사고 발생하면 주위에 알리고 즉시 119 신고, 이런 기본 안전수칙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또 학교와 가정에서는 학생들이 안전하게 물놀이 할 수 있도록 사전에 행동요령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행정안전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또 다른 분이 존스 홉킨스 대학의 탄소중립 산업정책연구소 컨설턴트가 연단에 섰는데요.
네.
다르시 드라우트 베하레스 연구원입니다.
음.
존함들이 참 어려워가지고 좀 따라가기 힘드네요.
<laughs> 네.
이분은 한국 반도체 산업 경쟁력을 언급을 하면서 반도체 잘 되려면 재생에너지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음.
이걸 강조를 했습니다.
네네.
그러면서 한국형 그린 반도체 전략을 짜야 된다.
그린 반도체요.
예, 그래서 친환경 반도체로 가기 위한 정책 조정기구 신설 등 정책 이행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것을 강조를 했고요.
음.
또 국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K칩스법에 재생에너지 목표를 직접 반영하는 입법 전략도 필요하다라는 걸 강조를 했습니다. 세 번째는 역시 AI 전문가인데 혹시 그 하정우 AI 수석이라는 존함 혹시 들어보신 적 있죠?
그렇죠. 요즘 뉴스에 나오죠.
핫한 인물이죠.
예.
이분이 원래 이날 토론회에 오기로 했는데 이 공직에 임명이 되면서 대신 이광용 네이버 클라우드 상무가 발표를 했는데요.
음. 음. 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데이터 센터의 재생에너지 공급은 정부가 주도해야 된다. 그러면서 국제에너지기구 IEA의 지난 4월 보고서를 인용을 했는데 참 재미난 보고서입니다.
음.
전력 소비가 작건 커지든 모든 경우에 재생에너지는 오는 2035년까지 데이터 센터의 추가 전력 수요 대부분을 공급할 전망이다.
네.
이게 국제에너지기구의 전망인데요. 국가별로 다르다는 겁니다.
음.
재생에너지를 잘 관리한 데는 AI까지도 재생에너지로 할 것이고 못 관리하는 데는 역시 화석연료에 의존할 것이다.
네. 네.
이어서 임장혁 기후솔루션 연구원은 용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에 만일 재생에너지를 기반을 해서 전략을 짜게 된다면 삼성전자의 경우 LNG 발전 대비 최대 30조 원을 절감할 수 있다라는 연구를 발표를 했고요.
음. 음.
이거는 지난 4월 오늘의 기후를 통해서 소개해드렸죠.
네. 네.
박상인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 교수는 동남권 RE100 클러스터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지금 수도권의 송전망 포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동남권 RE100 국가 단지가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방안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음, 음. 음. 네.
김선교 한국과학기술평가원 연구위원은 에너지 고속도로 전력망 빨리 구축돼야 된다. 지금 수도권 병목 현상이 심하다.
에너지 고속도로. 그렇죠.
이런 역할, 이런 얘기들이었고요. 자세한 내용은 역시 밴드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생에너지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AI도 반도체도 발전하느냐 머무르느냐의 문제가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노광준 PD였습니다.